MBC에서 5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싱글벙글쇼가 종료된 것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정과 생각을 남겼습니다. 이 결정은 단순히 DJ를 교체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움과 아쉬움을 준 전면적인 개편이었습니다. 대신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가 등장하면서 MBC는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지만 과거와의 비교와 논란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싱글벙글쇼는 상징적인 프로그램으로 많은 세대의 청취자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부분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라디오쇼가 아니라 많은 기억과 추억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쉽지 않은 결정이었겠지만 지상파 광고 시장의 감소와 새로운 미디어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혁신은 불가피한 일이었습니다. MBC 라디오 김현수 국장은 군사 정권 시대의 시사풍자는 이제 더 이상 현재의 트렌드에 맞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뉴 트로트 트렌드가 점점 인기를 끌고 있어 가수 손태진을 새로운 프로그램의 DJ로 초대하는 것은 합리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손태진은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주로 중장년층과 노년층으로 이루어진 방대한 팬층을 가지고 있어 라디오, 가수, 청취자 간의 강력한 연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측면에서 보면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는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어 젊은 청취자들을 더 많이 끌어들이고 라디오 분위기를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태진의 음악 스타일과 개성은 이 변화를 위한 핵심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의 존재는 프로그램을 되살리고 청취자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재미를 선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싱글벙글쇼가 종료된 것은 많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 프로그램은 삶의 일부였고 지난 반세기 동안 위안과 기쁨을 주는 장소였습니다. 이 변화는 특히 오랜 시간 프로그램을 사랑해온 충성스러운 청취자들에게 큰 상실감을 줄 수 있습니다. 빗물이 앞물을 밀어낸다는 김현수 국장의 말은 방송업계에서의 필요한 변화를 잘 나타냅니다. 하지만 손태진이 고 허참, 송해, 강석, 김혜영 같은 전설들을 뛰어넘을 수 있을지는 청취자들의 반응에 달려 있습니다. 변화는 항상 도전과 함께하지만 올바르게 실행된다면 새로운 지평을 열고 음악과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신선함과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결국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가 싱글벙글쇼를 적절히 대체할 수 있을지는 시간만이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싱글벙글쇼는 아름다운 추억으로 일상생활의 중요한 부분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